근데 큰 재산은 부동산이나 문서에 오히려 많다고 봐야
그러니까 이제 원래 대재는, 대재는 원래 인, 또 인성에 의해서 또 형성된다는 거예요, 이게. 예, 대재라고 하는 것이요. 근데 저승사자가 가장 처리하기 난감해하는 게 부동산이에요. 그래서 사람이 이제, 에, 답답한 운이나 고달픈 운 이런 거 왔을 때 부동산에 묶여가지고 낑낑거리고 살면, 그러면 저놈 저, 저 땅 때문에 고생하니까 좋다 이러면서 딱 그냥 면제해 주는 거예요. <laughs> 내 니 그거 살 때부터 알아봤다 이러면서. <laughs> 예, 그러니까 운이 우리가, 어, 그렇게 운이 없어지려고 하면은, 그래서 두 가지 형태죠. 겁재 운이 왔을 때 보통 보면은 우리가 사업적으로 막 변동을 하려고 해요. 또 사업변수 그 동업 환경이 잘 만들어지고. 예. 그 다음에 이제 현금 재산이 자꾸 묶이려고 하니까 결국 뭐 자꾸 문서 같은 걸 잡을 일이 생겨요. 이게. 근데 이제 사업이나 동업 환경은 저승사자들이 와가 전부 조사 다 하거든요. 현금이 얼마고 뭐가 얼마고 이러니까 반드시 그것을 삭감을 해나가기 시작한다고. 근데 이제 뭐냐면 원래 저승사자 시력이 별로 안 좋아요. 그래서 땅에, 땅에 있었던 이런 건 잘 뭐 계산을 잘 못하고 간다는 거예요. 대부분.
저기 문서재산은 구체적으로 어떤 거, 부동산 말고.
부동산도 되고, 또 자격도 되고, 또 인허가권. 예를 들어서 뭐, 에, 뭐 탄광을 우리가 채굴할 수 있는 채굴권을 국가로부터 삼십 년 동안 할 수 있는 이런 것인데, 그런 거 보면 이제 저기 돈인가 이러면서, 돈 아니다 이러면서 그렇게 되는 거죠. 이런 인허가란 자격 이런 것도 일종의 그 재산이죠. 예. 그 다음에 이제 흔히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부동산이고, 부동산.
증권 이런 건
주식은 절대 아닙니다. 예. 그 토치를 하실 때 주식은 왜 절대 아니냐? 내일 내다 팔 수 있다. 그러니까 현금화가 쉬, 쉬운 재산은 그는 문서로 볼 수 없다는 거예요. 그게. 물론 형태는 권이에요. 권, 그죠? 권이고 추상적인 의미에서 그 문서 재산이긴 한데 현금화가 쉽게 되는 이런 거는 뭐라고 본다고 해요? 그 현금 재산으로 본다는 거죠.